십이 과 십삼 과 들어가기 전에 그 우리가 그 우리가 회개를 계속 그 하는 것이 우리 보통 우리 대한민국 사람은 삼십 대 정도, 삼십에서 삼십오 대 정도 된답니다. 보통 가문이. 그리고 가장 오래된 가문은 한 칠십 대까지도 내려갑니다. 설씨 가문, 설총 있잖아요. 설총. 설씨 가문, 원효대사도 설씨입니다. 그래서 설씨 가문은 부처의 영이 엄청 셉니다. 부처의 영이. 부처의 영이라는 것은 늘 이렇게 정처 없이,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어떻게 어디 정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부처 영인데 그런 그 설씨 가문의 그 영은 그 영이 보통 대단한 게 아니에요. 딱 보면 연꽃이 딱 보여요. 예, 딱 보이는데 엄청납니다. 그런데 에, 그 그런 그 가문의 그 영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공중에 있지 않습니까? 공중에 있는데 그 가문의 영 가운데에 제일 안 좋은, 제일 안 좋은 영이 어떤 냐면은 살인의 영이에요. 살인의 영이 그 가문에 있을 때 그 살인의 영이 무서워요. 그래서 이 칠 대, 칠 대 나쁜 영들이 있거든요. 칠 대 나쁜 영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죽음의 영, 살인의 영, 전쟁의 영. 옛날에 최씨 가문도 있잖아요. 최영 장군 있잖아요. 엄청 많이 사람을 죽였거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조선시대도 어, 노론 소론 갈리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서로 당파 싸움을 엄청 죽였어요. 예. 그리고 이런, 이런 죽이는 게 있는데 이런 죽이는 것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집안이 저주가 있는 거예요. 저주가. 자식 중에 이상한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 살인의 영이라는 거 그냥 우리가 꼴로 볼 것이 아니라 어, 노아 때부터 이미 살인에 관하여 얘기를 했던 것을 우리가 기억해서 오늘날에 내가 어떤 문제가 있고 안 되는 것은 누군가가 이런 살인을 많이 저질러서 그런 거예요. 북한 땅이 칠십 년, 칠십이 년, 삼 년이 돼도 아직 풀어지지 않는 것은 김일성이가 너무 많이 사람을 죽였어요. 너무 많이 죽였어요. 그래서 그 죄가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끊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러나 우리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 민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가 늘 기도를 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럼 거절의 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절의, 거절의 죄. 거절의 죄는 에, 거절의 죄는 거절의 영이 그를 사로잡아서 처음에는 그러지 않습니다. 거절의 마음 때문에, 거절의 마음은 상처 때문에 나와요. 상처 때문에 생깁니다. 어떤 상처냐? 가장 기본 상처는 임신, 임신을 부모가 임신했을 때 원치 않는 임신으로 자녀를 죽이려고 했던 소리들이 다 들어가요. 자식에게 상처로 모태로부터 들어갑니다.
이것을 낙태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이런 얘기들이 다 들어요. 그래가지고 이 태아 때부터 거절의, 거절의 마음이 들어가서 상처를 입게 되면 결국에 이 상처를 받게 되는데, 그래서 이 에, 상처를 받게 되는 이것이 두려움으로 나타나는 거죠. 이 거절로 나타나게 되는데, 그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은요, 이 어릴 때 상처를 많이 받고 특별히 어, 그 여자로, 옛날에는 남자가 아닌 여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거절을 많이 받고요. 그 다음에 첫째가 아닌 둘째로 태어난 사람은 또 거절을 더 받아요. 거절에 그 부모가 천덕, 천덕꾸러기 취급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이런 사람들은 남에게 부탁을 못해요. 거절할까봐. 거절할까봐 부탁을 못해요. 뿐만 아니라 어떤 부탁을 내게 한다 할 때 내가 거절을 못해. 내가 거절을 못해. 왜? 나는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죠. 그러다 보니까 남의 맨날 뒤치다꺼리만 하다가 자기는 직접 못해버리는 이런 상황까지 가요. 그래서 이러한 거절에, 거절이 자기가 이렇게 당하니까 거절을 만회하기 위해서 자기가 생각해내는 게 뭐냐면 공부에 집중을 한다든지 일에 뭐 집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으로 그 거절의 것을 메꿔보려고 해. 그래서 이 공부 중독이 생기거나 일 중독이 생긴 사람은 어렸을 때 거절을 많이 당한 사람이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에, 에, 그 부정적인 것이고요. 조금 더 그 부정적인 것 중에 좀 더 나오면은 철저한 에, 완벽주의자로 나가려고 해요. 완벽주의자. 특히 A형이 이런 가능성이 많아요. A형이라는 혈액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걸 많은데 이 완벽주의로 이것이 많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결국에 이것 때문에 자기 일을 하지 못하고 맨날 남은 할 때문에 극심한 스트레스, 나중에 나쁘게 지면 우울증에 빠져서 자포자기해버리는 상태로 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절의 영은 우리가 반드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이미 태아 때부터 이 거절의 영이 들어와서 그를 사로잡아서 그 마음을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나에게 거절을 했던 사람을 용서를 우선 해줘야 됩니다. 부모를 용서를 해줘야 되고, 형제, 누나, 큰형 용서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먼저 용서합니다라고 우리 말로 해야 됩니다. 말로. 그래서 우리를 이런 소외당하게 만들었던 그분들에 대해서 용서를 하고, 그 다음에 거절의 영을 꾸짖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시편 이십칠 편 십 절 보면은 뒤에 보면 나와 있습니다. 첫 줄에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신다. 부모는 혹시 버릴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절대 나를 버리지 않음을 믿습니다. 이 고백을 계속 하셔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좀 더 상처가 치유된다고 한다면 남에게 부탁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돼요.
나를 위해서 한번 해줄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나를 위해서 한번 해줄래? 예, 이렇게 한번 부탁하는 거예요. 이러면 거절의 영을 훨씬 빨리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거절의 영 우리가 예, 예, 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상처받은 거 준 사람을 용서하세요. 여기 읽으시면서 자, 하나님부터 시작합니다. 시작. 하나님, 하나님만이 저를 용납하셨고 사랑하셨는데 그 사랑을 깨닫지 못한 채 거절감으로 외롭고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고 저를 사랑하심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지 못하고 거절감으로 상처를 받았습니다. 천지의 주재신 하나님이 인정하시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당당하게 살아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 저는 부모에게 용납되고 가족과 형제들에게 환영받고 태어났어야 했는데 먼저 태아기 때부터 부모에게서 외면당했습니다. 형제와 가족에게서 외면당했습니다. 가정이 어렵거나 부모가 저를 원치 않을 때 임신이 되어 부모에게서 외면을 당해야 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저는 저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만 보아야 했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사람들을 보고 환경을 보면서 저를 외면했던 상황에서 해방되기 위해 몸부림을 쳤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맨 밑에 단 그래서 시작. 그래서 때로는 일 중독에 시달렸고 강박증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평안히 쉬지 못하고 늘 무언가 해야만 하는 강박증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저 자신을 옥죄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이런 거절의 영으로 저 자신을 학대하고 자책하며 실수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쳤습니다. 때로는 그런 실수를 범하여 자살 충동까지 느꼈습니다. 저는 언제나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직장 상사에게 또는 권위자에게 잘 보이기 위하여 긴장 속에 살았습니다. 인정받고 거절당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쳤습니다. 하나님, 이 모든 죄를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있는 그대로 저를 받아주신다는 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그래서 신앙생활도 하나님께 잘 보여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과도한 욕심과 거절감으로 하나님께도 인정받기 위해 몸부림쳤으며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망하고 서운한 마음과 불평을 늘어놓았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선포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주신다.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요 사랑받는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있다. 나는 내 일에 최선을 다할 뿐이다. 사람의 칭찬과 환대를 기대하지 않는다. 나는 쉴 때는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서 걱정하지 않고 편하게 쉰다. 아멘. 그 다음에 시기 질투에 됩니다. 시기 질투에 대한 여러분 기억날 거예요. 이 배 밑에 있는 이 배, 여기서부터 생수가 이렇게 올라와서 심장으로 들어가서 심장에 가득 차야 넉넉한 사람이 되는데, 시기 질투가 있으면 배꼽에 시기 질투의 영이 많이 있어요. 배꼽에가. 그래서 남이 사돈이 밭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 배꼽 주변이 아픈 거예요. 배꼽 주변에 시기 질투의 영이 있어가지고 이 아랫배 부두덤배 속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생수가 못 올라옵니다. 이 시기 질투의 영 때문에. 그러면 심장이 메마르게 되니까 사람이 말을 언사가 좋지 않아. 이 사람 말을 던지면 맨날 툭툭거리고 그냥 상처 주는 말을 막 던져. 왜? 생수가 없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말이 생수가 있으면 이 말을 나가도, 저는 여러분은 얼마나 야단치는지 몰라요. 그래도 상처를 안 받대. 할렐루야. 상처 받나요? 예? 나는 엄청 야단쳐요. 맨날 설교 때마다 야단 안 칠 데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보면은. 그래도 사람들이 그것을 상처로 생각지 않은 건 뭐예요? 생수를 늘 끌어올리려고. 생수를. 왜? 시기 질투를 버리고 주님의 사랑으로 이런 마음으로 하려고 노력을 하니까. 그래도 물론 상처 안 받는 사람이 있겠어요? 받겠죠. 그러나 성도들이 안 받는다고 거짓, 거짓말 아니고 거짓말. 좌우지간 그렇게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그런 건데, 저도 그렇게 노력을 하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너무 부족한데 이렇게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 배, 배가 이게 그 시기 질투의 영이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결국에 활동하게 되면 기쁨이 없어요. 즐거움이 없어요. 감사가 사라집니다. 열정이 없어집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배꼽 주변에 이렇게 했는데 그런 시기 질투의 영이 있으면은요, 늘 남이 잘 되는 것이 안 입고 와. 그래서 그걸 깎아내려. 남이 잘 되는 걸 못 봐. 그래서 그 남이 잘 되는 걸 띠가보면 그냥 망했다고 하면 너무 기분이 좋아. 그냥 막. 그가 망했다. 아이고 잘 됐네. 그 집 딸이 떨어졌대. 아이고 잘 됐네. 너무 잘 됐어. 너무 잘 됐어. 어. 내 딸은 안 되면 큰일 날 줄 아는데 그렇게 되는 게 뭐예요? 시기 질투의 영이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기 질투심, 결국에 사울왕이 다윗을 얼마나 시기 질투했습니까? 가인이 얼마나 그 아벨을 시기 질투했습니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얼마나 시기 질투했습니까? 시기 질투는 결국에 지옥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죄를 회개해야 되는데, 예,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시기 질투 이기려면은 하나님이 사람마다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뭐라고요? 사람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다르다. 그는 그걸 줬고, 그래서 생각해야 돼. 나에게 주신 그런 은사는 뭐냐? 요게 나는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후 다섯 시에 한 시간만 일해도 한 데나리온 준다니까. 아침부터 일할 수 있는 건강이 있는 사람은 열두 시간 일해야 돼. 그러니까 너는 하나님이 그렇게 줬으니까 너는 이렇게 하고, 나는 요거밖에 안 줬지만 나는 요걸 최선을 다, 다하려 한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은사와 달란트가 다르다고 생각하시고, 또한 그 양의 크기가 다 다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건 하나님이 정해준 것이지 내가 정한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나는 내게 주어진 그 분량에 최선을 다하면 된다. 이렇게 나가시면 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시기의 질투행을 꾸짖고 되도록이면 남을 축복하는 방향으로 내가 노력해 볼 때 이길 수가 있습니다. 자, 시기 질투의 죄를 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이 잘 되는 거 시작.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는 시기의 화신입니다. 저는 시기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습니다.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저는 시기하고 질투하여 뼈가 썩었습니다. 당사자가 없는 자리에서 질투심에 그 사람을 욕하고 깎아내렸습니다. 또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팠습니다. 그들의 행적을 비꼬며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했습니다. 탐심과 욕심이 가득하여 분수를 넘어 남을 험담했으며 그의 일이 잘 되면 은근히 속이 상했습니다. 아멘. 동역자를 시기한 죄의 세 번째 분, 때로는 시작. 때로는 상대방이 저의 말에 공감할 때까지 끝까지 물고 늘어졌습니다. 상대방이 동조하여 함께 시기하지 않으면 화가 나 못 견뎌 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으면 다른 죄를 들춰내기도 했고 과장하여 시기했습니다. 풍문으로 들었던 것도 사실처럼 과장하여 상대방의 실수를 물고 늘어졌습니다. 주여, 저는 이렇게 더럽고 치사한 인간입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저보다 늦게 시작한 사람이 저보다 잘할 때 화가 나고 힘들었습니다. 마음이 좁고 옹졸하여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여 배척하고 훼방하며 밟고 누르고 혹평했습니다. 주의 나라를 위하여 일하는 동역자를 진심으로 축하해 기뻐하고 축하해 줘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높아지기 좋아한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탐심과 교만으로 하면서 높임 받기를 즐겼고 칭찬을 들으면 좋아했습니다. 영광을 받을 만한 일은 다른 사람과 협력하지 않았고 칭찬을 들을 만한 일은 다른 사람이 할 때 돕지 않고 은근히 훼방했습니다. 하나님을 의식하기보다는 사람을 의식하며 이 모든 일을 했습니다. 주여, 이 더러운 생각과 행동을 용서해 주옵소서. 상대방의 한 일을 은근히 깎아내리고 그가 한 일을 평가절하했습니다. 상대방의 상을 받을 때 미워하고 못 견디했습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선포합니다. 오른손 시작. 이제는 시기하지 않겠다. 시기 질투의 끝은 가인처럼 살인으로 끝난다. 남이 잘 될 때 진심으로 축하하자. 축하할 때 그 은혜가 내게 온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하나님, 제가 어릴 때 상처받을 줬던 사람을 그렇게 미워했는데 결국에 그것이 살인죄잖아요. 자기가 그 보복을 받게 된다고. 그것 때문에 내가 고통을 당해. 빨리 용서해 줘야 돼. 빨리 용서해야 돼. 그가 그럴 수밖에 없는 형편이 있었어요. 그때는. 내가 지금 살아있는 것 자체만도 감사해야지. 그래서 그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 하나님, 내가 그를 용서합니다. 나 자신을 왜 나 용서합니다. 하나님도 우리 자신을 용서해 줬는데 왜 내가 용서 못합니까? 용서할 마음을 더 많이 주시옵소서. 시기 질투하지 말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 주신 분량이 있었고 조상들이 잘했기 때문에 그런 복을 받는 것이지. 에? 남이 잘 되는, 잘 되는 거, 어? 교회 잘 세우는 거 시기 질투 필요 없다고 말이에요. 그 조상들이 그렇게 기도를 심었기 때문에 결과를 먹는 거지. 에? 그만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다 이유가 있었는데 우리가 괜히 시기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남이 잘 될 수 있도록, 나도 내 자식이 잘 될 수 있도록 내가 심겠습니다. 도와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시기 질투하고 거절감에 쌓여서 아버지 온통 밤을 지새우며 아버지 우리의 성질을 이기지 못하고 혈기 분노 미워함으로 아버지 우리가 살았던 지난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아버지 내 형편이 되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어떤 일을 결단하게 되는데 하나님, 우리 부모가 혹시 우리를 어렸을 때에 하나님 우리를 내버려 아버지 두고 아버지 딸이라고 멸시하고 아버지 둘째라고 멸시하고 그랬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 부모의 죄를 용서합니다. 하나님, 부모가 아버지 우리를 못나서 그랬겠습니까? 아버지 속이 상해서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부모의 죄를 용서합니다. 아버지, 우리 형제가 나를 미워했고 아버지 나를 아버지 하나님이여 냉대했던 것을 아버지 제가 대신 회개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죄를 용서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죄를 용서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아버지 그렇게 함으로 얼마나 고통을 받는 세월을 아버지 살고 있겠습니까? 아버지, 그들이 남을 미워하는 것 때문에 얼마나 그들은 또 고통의 삶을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이제 거절의 영부터 해방되어서 사랑하고 포용해주고 안아주고 그들을 아버지 복주는 사람으로 아버지 우리가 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넉넉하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아버지 사람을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렸을 때 상처받은 것 때문에 자신감이 없었을 때가 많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또한 이 자신감이 없었지만 내가 무시당하지 않으려고 일 중독에 빠질 때가 있었습니다. 공부 중독에 빠질 때가 있었습니다. 아버지, 그 모든 것이 결국에 내가 상처를 끌어안고 내 자신을 이겨보려는 힘이었으나 결국에 그 모든 것을 우리가 다 해결받지 못하면 또 남에게 상처를 주는 아버지 우리의 입에서 남을 또 시기 질투 미워하는 것으로 아버지 나갈 수밖에 없사오니 하나님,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자들을 용서합니다. 하나님, 나를 괴롭혔던 자들을 용서합니다. 나를 힘들게 했던 모든 자들을 용서합니다. 아버지, 그들도 용서합니다. 그들의 죄를 용서합니다. 하나님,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그들도 더 이상 고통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들이 남을 아버지 이렇게 괴롭힌 것 때문에 그들이 받아야 할 고통들을 아버지 하나님 제가 대신 회개합니다. 그래서 그들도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모두가 자유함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어렸을 때 받은 상처로 말미암아 귀신들이 내 몸에 들어와서 나의 성질을 붙잡아 가는 것을 허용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귀신들이 나를 아버지 거절로 붙잡아서 남에게 아버지 하나님 거절당할까봐 말도 하지 못하게 나를 웅크려들이고 우울증에 빠지게 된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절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버지 무지개 언약을 통해서라도 너를 회개할 수 있는 끝까지 기회를 주겠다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셨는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길래 아버지 하나님 제안을 하고 우리가 무엇이길래 남을 미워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부모를 미워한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언니 형을 미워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가족을 미워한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상처 준 자를 미워하고 살았던 걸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것 때문에 그도 힘들었고 나도 힘들었습니다. 아버지, 이런 저주를 우리 자식들에게 물려주지 않고 싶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용서하기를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하여서 우리의 내면에 쌓여있는 모든 귀신들, 아버지, 우리 몸속에, 위장 속에, 심장 속에, 머릿속에 아버지 감겨있는 모든 영들을 다 내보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런 억압된 사슬에서 벗어나서 우리 자신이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자유롭게 마음껏 아버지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자신감 있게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거절갈 때문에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내 부모를 버렸어도 나를 하나님은 영접하시리다. 시편 이십칠 편 다윗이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는 걸 믿고, 아버지, 세상의 부모는 형편이 안 돼서, 세상의 부모는 아버지 물질이 없어서, 세상의 부모는 넉넉하지 못해서 우리를 힘들게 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은 절대 그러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버리지 않고 받아주셨으니 나도 이제는 사람을 버리거나 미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을 받아서 나도 그렇게 실천하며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실 정도로 나를 사랑해 나를 구원하셨으니 나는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요, 나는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요, 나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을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 일에 최선을 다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남에게 아버지 더 많은 걸 줬다고 시기 질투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법일에 최선을 다하고 아버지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한 내가 시기의 질투의 영을 받아들인 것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미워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상대방은 하나님께서 아버지 그 그릇을 처음부터 은사와 달란트를 그렇게 주셨고 조상들이 기도하고 조상들이 뿌려놓은 씨앗이 있기 때문에 복을 받는 것이거늘 나는 한 것이 없으면서 남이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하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했던 것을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 모든 복을 받는 데는 이유가 있거늘 아버지 깨닫지 못하고 나에게 하나님 서운하게 생각한다. 하나님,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께 아버지 대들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주신 은사와 달란트가 다름을 인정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나는 이런 것을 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아버지 압니다. 하나님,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여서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한 달 더 많아도 우리는 만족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아버지, 남이 아버지 잘 되는 것을 넉넉하게 바라보고 그가 그만큼 수고한 대로 나도 열심히 살아가려 결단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시기 질투하며 아버지 살았던 것은 결국에 아버지 미움으로 발전하고 그것이 살인죄로 이어지며 아버지 그것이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저주받을 일이었습니다. 아버지 시기 질투에서 시작된 미움과 살인죄가 결국에 아버지 노아의 언약으로 모든 사람에게 지금도 유효하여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 아버지 살인죄 값을 묻겠다고 하셨는데 아버지 그것 때문에 오늘날 우리의 자녀들이 일찍 죽고 교통사고로 아버지 혼절을 하며 아버지 정신 이지체 이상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조상들이 지었던 아버지 이 시기 질투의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남을 억울하게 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우리 조상들이 남을 억울하게 죽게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남을 모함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남을 아버지 끌어내리려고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 조상 친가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가 지은 죄를 회개합니다. 외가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가 지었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내 후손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제는 아버지 대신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 조상들이 지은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모르고 행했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세계를 모르고 행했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얼마나 후손들에게 고통을 안겨주는지를 모르고 했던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대신 회개하며 우리 가문에 흐르는 모든 저주를 끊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다 아버지 모든 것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성도들이 다 아버지 이 시기 질투의 영에서 저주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시고 거절의 영에서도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존귀한 자요, 내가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은사와 달란트대로 분량대로 커다랗게 축복해 주실 하나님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아버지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